이들은 왜 중국 투자하지 마세요? 미국의 투자자들의 이야기입니다. 와우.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전년 대비입니다. 중국 투자 펀드 모집 규모 엄청나죠? 사 점 삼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사 점 삼오 퍼센트. 지금이 말입니다. 십이월이에요. 그런데 중국 투자 펀드 모집 규모가 전년 대비해서 사 점 삼오 퍼센트라는 건 여러분 중국 투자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충격적인 숫자 아닌가요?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이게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보도를 했는데 작년에는요 무려 말입니다. 예, 천억 달러 가까이 투자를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지난 십 년간 평균을 보면 천억 달러거든요. 우리 돈으로 백삼십 조예요. 일 년에 백삼십 조를 갖다 투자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서 십일월까지 보세요. 사십삼억 오천만 달러입니다. 사 점 삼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사모펀드에 대한, 사모펀드가 중국에 대한 관심이 아예 없다는 겁니다. 야, 여러분 이거 충격적이지 않으세요? 헤지펀드의 대부라고 하는 레이 달리오. 기본적으로 말입니다. 중국의 주식들 대거 팔아치웠습니다. 대거. 예, 뭐 샤오펑에 대한 것, 전기차 회사죠. 샤오펑, 리오토 다 팔아치웠고요. 제약사 허치메드도 팔아치웠습니다. 무려 말입니다. 열 종목에 팔아치웠고요. 이제는요, 열일곱 종목에 대해서는 비중을 확 줄였습니다. 그야말로 예, 레이 달리오, 브리지 워터 어소시에이츠 운영하시는 분이죠. 세계 최고의 헤지펀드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지금 일 년 사이에 중국의 투자 육십 퍼센트 줄였습니다. 야, 이렇게까지 줄일 것까지 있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실제 시장에서는요, 중국에 투자하는 사람들은 쉽게 말하면 바보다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뜻이에요. 중국에 투자하는 사람들은 바보다. 아니, 천억 달러 투자하던 것을 말입니다. 사십삼억 오천만 달러를 투자를 하니 이게 투자가 제대로 중국에 들어간다고 이야기할 수 있나요? 저는 이런 것을 보면요, 중국 경제 앞으로 굉장히 어려워질 겁니다. 안 그래도 부채가 많은데 그 부채가 중국도 폭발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실질적으로 추세적으로도 보면 말입니다. 중국에 대한 투자 굉장히 많이 줄이고 있습니다. 누가? 외국인들이요. 이천십삼 년만 하더라도 백사십억 달러, 이천십오 년에는 백삼십억 달러가 빠져나갔지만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삼백육십억 달러가 들어왔거든요. 그런데 올해는요. 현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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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월에서 시월까지 삼백십억 달러가 빠져나갔습니다. 중국에 투자하지 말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중국에 투자하면 망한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만큼 충격적인 상황이 중국에선 일어나는 거예요. 오죽했으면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말입니다. 안 만난다는 조 바이든 대통령을 만나고요. 또 위기를 타개하기 위해서 일대일로에 있는 국가들을 초빙을 해서 말입니다. 중국의 상황을 설명을 하고 또한 아프리카의 많은 나라들을 설명을 해서 정상, 에, 정상들을 불러와서 또 설명을 하는, 지금 중국은 어쩌면 말입니다. 외국인들이 예, 줄줄이 탈출하는 바람에 그 위기가 더욱 가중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하는 듯 보입니다. 실질적으로 말입니다. 중국이 상황이 좋지 않아요. 수출이 십일월 달에 영 점 오 퍼센트 늘어났다고 하지만 이거 기저효과에 불과하다. 작년 십일월에 마이너스 구 퍼센트였으니까 올해 십일월에 영 점 오 올랐다는 게 크게 올른 게 아니다. 작년에 많이 올랐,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올해 조금 올라도 오른 것처럼 보이는 게 이게 핵심인데 결국은 좋아지는 것은 아니지 않느냐. 시장은 그렇게 읽고 있고요. 수입을 보면서 말입니다. 중국 경제에 대한 충격을 또 이야기합니다. 삼월까지만 하더라도, 아니, 시월까지만 하더라도 중국의 수입은 삼 퍼센트 늘어났거든요. 십일월 달에는 마이너스 영 점 육 퍼센트로 또 떨어졌습니다. 올 일월에 이십일 점 사 퍼센트는 아니지만 칠월에 십이 점 사 퍼센트는 아니지만 시월에 삼 퍼센트 올라갔던 것이 다시 마이너스 영 점 육 퍼센트까지 떨어졌다는 것은요. 결국 중국의 내수까지도 위협을 받고 있다. 지금 시장은 그렇게 읽고 있는 겁니다. 중국의 상황이 계속해서 좋아질 리가 없다 이렇게 보는 거죠. 여기에다가 부채는 또 어떻게 감당합니까? 부채. 수출이 잘 돼야지 부채를 예, 감당할 수가 있거든요. 지금 중국의 부채는요. 중앙정부의 부채, 지방정부의 부채만 하더라도 나라가 뒤집히기에 충분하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 예상을 하느냐고요? 무디스가 당장 국가 신용등급 전망을 강등시켰잖아요.
현재 말입니다. 현재 무디스는요. 예, 지금 중국의 신용등급을 A, 에이 쓰리로 지금 두고 있거든요. 지금 이대로면요. 예, 분명히 내릴 겁니다. 내릴 거예요. 이게 이천십칠 년에 에이 원으로 내렸는데 이번에 신용등급 전망을 부정적으로 바꿨기 때문에 내년에는 아마 중국의 국가신용등급을 에이 투로 내리지 않을까 지금 이렇게 예상을 하거든요. 이렇게 예상을 하는데 핵심이 부채 폭발입니다. 중국의 상황이 굉장히 열악하다 이렇게 보는 거죠. 게다가 말입니다. 내년 성장률을 보니까 중국에 투자했다가는 오히려 대치기를 당할 수도 있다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내년에 성장률 보세요. 내년 성장률이 중국 정부는 오 퍼센트 목표를 다시 세우고 있지만요. 국제통화기구는 사 점 이 퍼센트, 예, 아이엠에프죠. 오이시디는 사 점 육 퍼센트입니다. 세계은행은 사 점 사 퍼센트고요. 유엔도 사 점 오 퍼센트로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중국의 상황이 더 어려워진다는 거고요. 문제는 부동산에 대한 상황이 좋아지지 않는다면 이것도 장담할 수 없다예요. 에스앤피에서는요. 예, 부동산의 위기가 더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중국의 성장률은 삼 퍼센트까지도 고그라질 수 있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 겁니다. 결국은요. 중국의 상황이 너무 나빠지니까 미국의 사모펀드들도 중국 펀드에 투자를 모집하지 않고요. 또 예, 국제기관이나 투자은행들도요. 지금 중국의 상황을 굉장히 나쁘게 보고 있다는 것, 우리는 반드시 한 번쯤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거 기억 안 하고 말입니다. 시장을 그냥 가볍게 봤다가는요. 저는 큰 코 다칠 수 있다. 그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예, 중국의 상황이 그만큼 열악하다는 이야기가 된, 되는 것 같습니다.